프랑크푸르트. 최근 삼 경기 이 승 일 무. 특히 하이덴하임전 삼 영 완승으로 조직력이 되살아났습니다. 수비는 코오와 테아테를 중심으로 피지컬과 집중력이 탄탄하고 중원은 스키리와 라르손이 넓은 커버 범위로 템포를 안정시킵니다. 공격 전개는 괴체의 탈압박 이후 전진 패스를 통해 에키티케와 바우에가 박스 안 침투로 마무리하는 구조입니다. 홈에서는 유럽 대회 사 연속 무실점 승리 중. 산토스 골키퍼의 선방 능력도 인상적입니다. 크나우프와 트랍의 결장은 아쉽지만 샤비, 우준, 와이 같은 대체 자원이 잘 받쳐주고 있습니다. 토트넘. 리그 부진과 함께 유럽 원정에서도 흔들리는 모습입니다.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사 삼 삼삼은 전방 압박과 좌우 전개의 강점이 있지만 후방 불안정성과 수비 전환에서의 약점이 분명합니다. 베리발 벤탄쿠르 메디슨으로 이어지는 중원은 볼 운반은 가능하지만 압박에 약하고 전환 속도도 떨어집니다. 핵심 변수는 손흥민의 출전 여부. 리샤를리손과 텔이 대체할 수 있지만 결정력 기복이 문제입니다. 게다가 최근 유럽 원정 칠 경기 중 육 패, 그리고 삼 경기 연속 이 실점 이상 허용 중으로 수비 조직력엔 의문 부호가 붙습니다. 전략적 흐름 예상. 프랑크푸르트는 홈 강세와 실리 축구 운영 능력에서 우위를 보입니다. 토트넘은 손흥민의 출전 여부와 후방 불안이 변수입니다. 결국 이 경기는 타득점보다는 실리 싸움, 한 골 차이 승부가 유력합니다. 배팅 전략 요약. 승무패 프랑크푸르트 승. 핸디캡 마이너스 일 점 영 무승부. 언더오버 이 점 오 언더. 최종 진단. 프랑크푸르트는 홈에서 확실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토트넘은 유럽 원정의 부진과 수비 라인의 불안정으로 어려운 경기 흐름이 예상됩니다. 결과적으로 프랑크푸르트의 실리 축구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.